<laughs> 네. 어, 황이슬 주렁맨 같은 경우에는 다들 어디 무슨 일 하는지 알죠?
마케팅.
아, 네, 마케팅 팀입니다. 어, 사실 입사한 지는 사 개월밖에 안 됐어요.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, 어, 이슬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 있는 동서대학교에 다녔었는데, 그 동서대를 다니면서 주렁주렁의 어떤 마케팅에 대한 전략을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준 게 있었어요. 학교에서 해가지고 졸업 작품 비슷하게. 근데 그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전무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당장 빨리 내려가서 이거 만든 사람들 만나봐라 라고 얘기해서 이전무가 사실은 이제 만나보고 이제 그 중에서 이 이슬이가 입사를 하게 됐는데, 어, 아직 그 많은 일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입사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많은 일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, 어, 이제 좀 되게 어려워해요, 일하는 걸. 어, 어떤, 그러니까 현장에 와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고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라고 어렵게도 생각하고 하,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나중에 어떤 일 때문에 현장에 오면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, 어, 편하게 해주시고 많은 얘기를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고생했습니다.
주렁주렁에 와서 주렁주렁이 그 주렁맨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고 또 주렁주렁이 얼마나 괜찮은 회사인지 제가 알게 돼서 그걸 이제 다른 모르는 분들한테 더 제가 많이 알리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할 거고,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좀 낯을 가려서 앞으로 인사도 잘 할 테니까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네, 다음은 김준하.